매미의 복도. 매미 하니까 생각나는데 잠깐만. 거울을 만지자 주변에 어둠이 들이닥쳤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곳은 방금까지 내가 있던 골목이 아닌 어디까지고 어둠이 지배하는 복잡하게 얽혀있는 복도였다. 여기서 나가야 해. 천진난만했던 거 봐라. 모험심. 제5인격도 뭐가 문제야. 모험가. 여기서는 모험심. 어디론가 사라지고 불안과 초조함만이 가슴을 죄어왔다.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지금 오른쪽 상단 보시면은 뭐 5개 누가 봐도 저거를 모아오라는 것 같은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라이터를 줬다는 거고, 불행한 소식은 내 폭죽 2개를 뺏어갔어. 그거 참 유용하게 써먹었는데 그래도 하나 줬고요. 이건 뭐예요? 거울인데요? 아, 손거울. 문서 보관소에 추가되었습니다. 상호작용 버튼을 길게 눌러 확인하기. 이거를 뭘 확인해요? 이게 뭐야? 거울을 들고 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게다가 거울이 지금 내 쪽을 비추고 있어. 이걸 왜 들고 다니는 건데? 일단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석. 뭐야? 발광석. 발광석은 뭐 어디다 쓰는 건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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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 이거 라이터 못 켤 때 이런 거 이렇게 뿌려놓고 가는 거야? 헨젤과 그레텔처럼? 그럼 이런 거 돼요? 이렇게 뿌려놓잖아. 귀신이 왔을 때 나 잡아가지 말고 요거 가져가세요. 어? 이걸로 유인시키고 난 이렇게 도망가는 거야. 안 되나요? 일단 <laughs> 어두운 데다가 뿌려둘게요. 여기는 이런 데는 뿌릴 필요 없어. 라이터 있으니까. 오케이. 됐고요. 어? 배회자. 배회자가 감시자예요? 시각과 청각을 이용, 아, 시각도 보는구나. 근데 발광석은 내가 아니잖아. 네, 설명을 읽어볼게요. 라이터나 손전등을 켜고 있으면, 오케이. 그거는 눈치챘지. 손전등도 있다고? 좋은데? 촛불을 켜서 시야를 확보합시다.
항상 숨을 장소를 파악하고 여차할 땐 앉은 자세로 어두운 곳에 숨으세요. 아까 나 봤죠? 본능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등 돌리고 안 걸렸잖아. 그게 맞다는 거야. 본능이죠, 본능. 바구니 속에 숨는 것이 바구니. 불을 끄고 숨으세요. 앉기, 걷기, 달리기 순으로 똑같네. 제호인격하고. 발소리의 크기에 따라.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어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오타, 오타. 응? 내가 다른 플레이어들이겠지. 다른 플레이어들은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거겠지. 아빠맨에게 절대로 도전하지 마세요. 뭔 말인지 아시죠? 아무튼 이거 뿌리고. 무슨 뭔데? 할 말 있어? 똑바로 말해. 똑바로 말해. 속삭이지 말고 똑바로 말하라고. 누군데? 보셨죠? 어? 보셨어? 봤어요? 나는 문 열고 들어. 아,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던 걸로 해. 아니라고. 할 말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아니야, 딴 데 가. 아, 괜찮아. 속삭여. 나 속삭이는 거 좋아해. 어, 좋다. 아, 듣기 좋다. ASMR 하는 것 같다. 좋다. 도코니가 뭔지 몰라. 미안해. 나 한국 사람이야. 어, 거기 앞에 있네. 어, 잘 가. 미안해. 생각나면 그때 말할게. 미안해. 어, 자꾸 나 이렇게 주위를 배회하는데 안 그래도 돼. 아니야, 내가 찾아갈게, 내가. 아니, 도코니가 뭔지 모른다니까. 도코니가 뭔데? 아멘. 똥! 똥! 도코니가 뭔데? 그거 하나 사줘요. 어? 그 아주머니 엄마한테 사달라고 그래. 도코니가 뭔데? 똥! 똥! 도코니가 뭐예요? 아멘. 도코니가 뭐야? 아, 어디 있냐고? 나 여기 있어. 어. 나 여기 있다고. 나 딴 데 갈게, 근데. 미안해. 아니야, 나는 할 말이 있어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할 말이 생각이 안 나. 나중에 올게.
어디에 있냐고? 그럼 내가
어디 어디 있니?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내가 찾아 들어갈 때, 어? 그때 진작 나오든가. 어디 어디 있니? 어디 어디 있니? 어디 어디 있니? 아, 여기 이게 바구니예요? 여기 있다. 왜? 바구니. 바구니 안에 있다. 왜? 왜? 뭐, 잠깐만. 와, 일로 와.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니까? 어디 있냐고? 여기 있다고. 잠깐. 쉬었습니다. 네. 이거 문은 아니죠? 네, 아니고요. 뭐야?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겨있어. 저기 뭐 보인다. 아! 여기 틈새로 뭐 보이잖아. 근데 <laughs> 너무 작게 보이잖아. 요만하잖아. 그거 가까이서 보겠다고 머리 내밀다가 지금 부딪혔어요. 네. 열쇠는 어디 있는지.
빠하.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내가 방금 알림이 왔잖아요. 감사하다고 인사하려고 했는데 거짓말처럼 그 타이밍에 나와. 방금 누구예요? 와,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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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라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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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뛰어다녀? 불 켜줘? 불 켜주냐고. 응? 불 켜. 뾰로롱. 보셨죠? 내가 설마 설마 또 죽겠어? 설마? 에이, 말도 안 되지. 이 소리 뭐냐고. 지금 여기서 나. 여기. 다그닥다그닥. 여기, 여기.
카메라.
카메라요? 이게 왜 카메라 소리야? 저 소리 뭐야?
다그닥 다그닥. 저 온다 온다. 뭐야? 지금 나를 잡으려고 하는 애가 둘이야? 그리고 저런 애를 등장시켰다고? 맙소사다. 어? 와우. 나 이거 바구니 때문에 뿌려놓은 건 줄 알았는데. 천재맨, 지니어스맨. 정말 현명하다, 현명해. 내가 이걸 언제 뿌려놨어? 대단합니다. 아이고, 또 온다, 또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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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못 잡지, 못 잡지. 어딜 감히. 거울 먹었는데. 내가 잡히는 거는 거울이 뭔지 모를 때고, 지금은 전혀 전혀 잡혀줄 마음이 없어요. 근데 나, 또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정면. 정면에. 봤어? 잠깐만. 나 폭죽. 아, 설마. 바구니 안에 있으면 무적이죠? 무적 아니야? 가. 볼일 끝났으면 가. 무적이구만. 이걸 못 열어? 왜? 그거 치느라고? 에이. 왜 발로 차보지? 발로 차. 어떡할 건데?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 말이 되냐? 에이. 가라. 말로 할 때 가라. 셋 센다. 셋 셀 때까지 안 가면 나 이거 열고 나간다. 어? 폭죽 맛 좀 보여줘. 불꽃놀이 하고 싶어? 가. 셋 센다. 하나, 둘. 어? 내가 셋 센다고 했을 터인데 어디서 건방지게 안 가? 둘. 이것 봐라. 야, 이건 반칙이지. 에이, 이건 아니지. 바구니 무적이라고. 둘.
딴 데 가라. 지금 나 폭죽 3개 있다. 어? 둘. 둘. 나가. 아, 근데 이건 너무 아니지 않아? 아니, 잡든가. 야, 차라리 죽여. 죽여. 이게 뭔데, 이게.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아, 너무 치사하잖아. 다 왔어? 왜 아주 다 동창회 놨네, 동창회 놨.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야, 쟤 죽여! 죽여! 나 곡옥 2개야. 그냥 죽여! 언제까지 이걸 대치 상황이. 아. 봐봐. 내가 또 뭐야. 아빠매니가 뭐야. 인내 아이콘이다. 누가 이기나 해. 해. 안 나가. 어? 아. 아, 나 발광석 썼어. 발광석 썼는데. 아, 마. 아이, 그, 진짜. 나그기를 누른 게 아니라 내 발광석을 심심해가지고 그냥 바닥에다가 발광석 하나 떨어뜨리고 그거 쳐다보면서 힐링하고 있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심심하니까 손전등 켜봐요. 내가 그 생각으로 바닥에다가 발광석 하나 놔두고 이야기나 하려고 그랬어. 근데 나는 발광석 사용하기를 누른다고 누른 건데 바구니를 열고 나간 거야. 하지마, 하지마. 아. 봤어?
또 바구니로 들어갈 거죠? 내가 말했죠. 바구니는 뭐다? 아멘들 눈높이다. 어디 있는데 바구니? 바구니 어디 있어? 사올까? 어디 가서 사와? 어? 없어요, 없어요. 이게 내 눈높이고, 응? 이거 봐봐. 지금 들으셨나 모르겠는데 종 딸랑딸랑 할 때 두구둑 두구둑 걔 다리 많은 애 쫓아오는 소리도 같이 들렸어. 둘을 따돌린 거야 지금. 이런 내가 바구니? 전혀 전혀. 말도 안 되지. 바구니? 왔어? 우리 아멘들 이쯤에서 바구니 찾겠지. 나는 그런 거 없지. 우리 아멘들 바구니 찾을 때 나는 아이템 찾아. 봤죠? 여유. 세상 여유. 너무너무 쉽다. 이게 나야. 어? 조금 못하는 척, 당황하는 척 해주려고 했는데 아까 후원 보셨죠? 난이도 조금 낮추실 생각 없으신가요? 없습니다. 이게 난데. 나 잠깐만. 이거 되게 빨라지지 않았어? 봐봐. 처음에는 이렇게 열어보고 닫아보고 열어보고 또 열리지도 않았어. 근데 지금은 세상 빠르다. 이거 대회 없습니까? 대회? 프로 자격증 신청하러 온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멘들하고 소통하려고. 소통 빨리 하려고.
오늘은 소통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 뭔 말인지 아시죠? 내 마음을 몰라? 진짜 몰라? 매번.